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허리 통증에 대해서 어떨 때 허리가 아픈지, 숙일 때, 젖힐 때, 회전할 때, 아니면 계속 앉아있을 때, 계속 서 있을 때, 앉았다가 일어날 때, 또 아침 일어날 때, 사람마다 통증을 느낄 때가 다르고 또 그거에 따라 왜 아픈지, 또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함께 운동을 할 건데 하나하나 나눠서 운동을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모든 허리 통증에 꼭 필요한 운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고관절 흉추의 유연성을 기르고 등 근육을 풀어주고 호흡을 통한 복압, 코어를 활성화시키고 고관절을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수건 하나만 준비해주세요. 먼저 고관절의 유연성을 기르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앞쪽 다리를 약간 바깥쪽 그리고 발끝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고관절 외전, 외회전. 이 상태에서 상체를 숙일 건데 이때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뻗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힙니다. 손이 바닥에 닿을 수 있으면 닿으시고 안 닿으셔도 됩니다. 대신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주의를 합니다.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고관절을 외전, 외회전시킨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히는 동작으로 고관절 주변의 근육, 또 고관절 주변의 관절낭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 고관절 앞쪽 잔여근을 스트레칭합니다. 뒤쪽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수건을 깔아주시고 수건 위에 무릎을 올려놓습니다. 양손 골반 받치고 골반 정면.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조이고 골반을 앞으로 밉니다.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고관절 최대한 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엉덩이 복부 힘주고 내쉬고 마시고 여유가 있으시면 양손 앞쪽 다리 옆에 짚고 뒤쪽 발끝을 세웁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 다리를 뒤로 뻗어서 골반 낮춰줍니다. 또 여유가 있으면 뒤쪽 무릎을 펴주고 최대한 고관절 앞쪽으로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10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쪽 무릎을 내려주시고 앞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쓰러뜨리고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줍니다. 무릎 각도는 자기 몸에 맞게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 각도를 좁게 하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무릎 각도를 90도로 놓습니다. 여기서 여유가 있으시면 조금씩 조금씩 상체를 숙여줍니다. 그러면 엉덩이 속 근육이 스트레칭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합니다. 왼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고 앞쪽 다리를 바깥쪽, 또 발끝도 바깥쪽으로. 이 상태에서 척추 길게 뻗어준 상태에서 고관절을 좁힙니다. 돌아오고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에는 뒤쪽 무릎 위에 수건을 깔아주시고 양손 골반 받칩니다. 골반 전면. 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엉덩이 복부에 힘을 주면서 엉덩이를 앞으로 내밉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다섯. 이제 양손 바닥에 놔두고 뒤쪽 다리 발끝을 세워주고 뒤쪽 다리를 뒤로 뻗어주시고 허리를 낮춥니다. 여유가 있으면 뒤쪽 무릎을 펴주고 골반을 최대한 낮춥니다. 어깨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상체 힘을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 앞쪽 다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쓰러뜨리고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앞쪽 다리 무릎 각도는 조절을 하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최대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 엎드려 주시고 앞복지 스트레칭합니다. 한쪽 다리를 구부려 주시고 팔꿈치가 같은 쪽 엉덩이 가운데에 오도록 합니다. 붙일 수 있으면 붙여주시고 안되면 최대한 당깁니다. 치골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치골을 바닥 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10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합니다. 팔꿈치 엉덩이 가운데 붙여주시고 복부 엉덩이 힘으로 치골을 바닥 쪽으로 밀어주고 최대한 손으로 발목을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줍니다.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드는 다음에 흉추를 유연하게 만듭니다. 테이블 포즈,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오도록 합니다. 후, 숨을 내쉬면서 먼저 흉추의 굴곡 유연성을 기릅니다. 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최대한 복부에 힘을 주고 시선은 배꼽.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기 위해서는 최대한 복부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마시면서도 복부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합니다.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복부의 힘 마시고 이제 천천히 돌아오고 이제 흉추의 신전 유연성을 만듭니다. 양손 앞쪽으로 걷어주시고 이마를 바닥에 닿게 합니다. 가능하신다면 턱을 바닥에 닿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어깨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테이블 포즈에서 척추를 신전합니다. 이때 허리만 꺾이지 않도록 쇄골을 전장적으로 들어올리고 합니다.
이제 흉추의 회전 유연성을 만듭니다. 한 손을 반대손 발 아래에 넣어 머리를 바닥에 닿게 합니다. 여유가 있으면 반대쪽 발을 허리 뒤에 돌려주시고 상체 편안하게 힘을 빼고 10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고 이제 반대쪽도 합니다. 한쪽 발을 반대쪽 발 아래에 놓고 머리를 바닥에 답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반대쪽 발을 허리 뒤에 돌려주시고 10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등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한 손을 반대쪽 손 앞에 놓고 상체를 숙입니다. 귀가 팔보다 밑으로 오도록 하고 머리를 슬라이드 하면서 앞쪽 발을 밉니다. 또 여유가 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돌리고 상체는 이런 식으로, 또 다리는 이렇게 하시고 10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합니다. 한 손을 반대손 앞으로 놓고 상체 낮추고 머리로 발을 밀면서 슬라이드, 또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는 발은 반대쪽으로 옮겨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복압 훈련, 코어 운동을 합니다. 똑바로 누워주시고 수건을 등 뒤에 깔아줍니다. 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숨을 들이마시고 목 어깨 힘을 빼고 골반 아래쪽도 힘을 빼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배꼽을 바닥 쪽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등으로 바닥을 밉니다. 수건을 당겨도 빠지지 않도록 등으로 수건을 밀고 그 상태에서 고관절 90도, 무릎 90도로 들어올립니다. 다리 힘 빼고 목 어깨 힘 빼고 골반 아래쪽도 힘 빼고 복부에는 힘이 들어가고 수건이 빠지지 않도록 계속 유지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10번 호흡을 합니다. 하나, 둘, 자기 페이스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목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앞벅지가 포근하다 하신 분들은 아직 코어에 힘이 없으시기 때문에 양쪽 발을 잡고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하셔도 됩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한쪽 무릎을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 하나, 수건 빠지지 않도록. 둘, 셋, 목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항상 힘을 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압력이 형성된 상태에서 호흡을 통해서 횡격막을 위아래로 움직여주면 횡격막의 힘을 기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복사근을 강화시킵니다. 무릎을 세워주시고 양손 손바닥 바닥에 닿게 엉덩이 옆에 놓습니다. 한 손은 엉덩이 옆에, 한 손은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윗몸을 일으키는데 사선 방향으로 일어나면서 옆쪽 근육을 최대한 수축시켜줍니다. 이때 받치는 발의 힘으로 일어나셔도 됩니다. 돌아오고 상체 사선 방향으로 일으키고 돌아오고 셋, 최대한 복부 수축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최대한 수축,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합니다. 한 손 엉덩이 옆에, 한 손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최대한 복부 수축시키고, 여덟, 아홉, 열! 이제 복부 옆쪽 갈비뼈를 조이는 역할을 하는 복사근을 활성화시키면서 또 최대한 수축하면 또 근육도 풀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복사근을 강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최대 수축을 통해서 이완시킬 수도 있는 운동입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주고 후 내쉬면서 허벅지를 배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목 어깨 힘을 빼고 등 근육을 풀어줍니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돌아옵니다. 아까는 고관절 앞쪽 장요근을 스트레칭으로 풀어줬기 때문에 다음에는 강화하는 운동을 합니다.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 머리 방향보다 살짝 어깨 방향으로 고관절을 외회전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최대한 힘으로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처음에는 손으로 도와주면서 최대한 당겨주고 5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이제 손을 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줍니다. 치가 날 정도로 당겨주세요. 반대쪽도 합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이 어깨 방향으로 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최대한 힘으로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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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날 정도로 최대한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돌아옵니다. 마지막에는 엉덩이 운동을 합니다. 무릎을 구부려 세워주시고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줍니다. 이제 브릿지 운동을 할 건데 흔히 하는 실수가 엉덩이 힘으로 들어올릴 수 있도록 골반을 이렇게 후방으로 돌리면서 엉덩이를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골반 후방으로 돌릴 수 없으면 허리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허리가 더 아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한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자연스럽게 골반을 후방으로 만드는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올립니다. 이때 발의 위치는 머리 두면 햄스트링을 강화시킬 수도 있고 또 가까이에 두면 엉덩이를 강화시킬 수가 있는데 오늘은 무릎 각도 45도 정도로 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발뒤꿈치로 바닥을 꼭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올립니다. 내려주고 들어올리고 내리고 들어올리고 10번 합니다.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들어올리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천천히 내려주고 반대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골반이 후방으로 돌리고 이 상태에서 발뒤꿈치로 바닥을 꾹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올립니다. 하나, 목 어깨 힘 들어가지 않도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엉덩이를 텅텅텅텅 풀어줍니다. 양쪽 무릎을 오른쪽, 왼쪽으로 쓰러뜨리고 오늘 운동 끝납니다. 오늘은 모든 허리 통증을 개선하기 위해서 필요한 유연성과 근력을 스트레칭 운동을 통해서 길렀습니다. 폼 롤러를 통한 마사지, 또 스트레칭, 또 코어 운동, 엉덩이 강화 운동, 개별로 영상도 올려본 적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